세상의 리더는 초격차형 리더와 그렇지 않은 리더로 구분됩니다. 내가 초격차형 리더인지 궁금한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질문들이 있습니다. 다음 질문들에 스스로 답해보는 시간을 잠깐 가져보겠습니다. 지금 리더인 당신이 사라져도 지금의 지속적인 성장, 새로운 가치 발굴이 지속될 수 있는가? 혁신을 이루기 위해 기대를 초월하는 보상을 제공하면서 이해 당사자의 저항을 극복하고 불만 없이 물러나게 할 수 있는가? 자신의 노동 강도는 물론이고 직원의 노동 강도를 줄이는 노력을 하고 있는가? 누구를 뽑아야 할지 고민하기보다 누구를 뽑지 않아야 할지를 잘 알고 있는가? 근무 시간과 회의 시간이 느는 것보다 구성원의 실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가? 만약 이 5가지 질문에 대해서 yes라고 대답한다면 당신은 초격차형 리더에 가깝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질문들에 모두 yes라고 답변하지 않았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삼성의 반도체 신화를 만들어낸 1등 공신 삼성전자 권오현 회장의 초격차 조직 경영 전략을 겸허하게 담은 책을 통해 이 질문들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고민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당부 말씀드립니다. 초격차 리더십이 단순히 시장 파워나 상대적 순위의 격차를 만드는 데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엄청난 오해를 하고 계신 겁니다. 비교 불가한 절대적 기술 우위와 끊임없는 혁신, 그에 걸맞는 구성원들의 격을 높이는 것. 그래서 기술은 물론이고 조직, 시스템, 공정, 인재 배치, 문화에 이르기까지 모든 부분에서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격을 높이는 것이 초격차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인텔을 누르고 1위 자리를 꿰찬 삼성의 성공을 이끈 권오현 회장의 33년 내공을 촘촘히 담은 책 초격차를 지금 바로 만나보시고 진정한 변신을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